Body에 div 태그 클래스 이름 박스. 자, 기본 스타일은 100 곱하기 100의 red입니다. 100 곱하기 100의 red가 돼요. 자, keyframe 애니메이션을 봅시다. BG change라는 이름을 가진 이 애니메이션을 지금 세부적으로 좀 많이 나눠놨어. 자, 많이 나눴습니다. 0%에서 100%까지의 중간 단계를 12.5%씩 쪼개놓은 거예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자, 0에서 12.5%가 될 때까지는 red에서 오렌지로 되고, 그 다음에 12.5%에서 25%까지는 yellow로 변경을 했다가, 자, 25%에서 37.5%대까지는 green, 그리고 50%대까지 blue. 즉 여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전체 진행 시간의 절반이 되는 거죠. 50%가 나왔으니까. 그리고 62.5%일 때 navy에서 75%가 되면 인디고, 자, 75%에서 100%가 되면 다시 red로 가요. 그러면 처음 상태로 지금 서서히 변화시키는 거지. 끊어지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야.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애니메이션의 진행 형태를 보니까 BG change를 전체 6초에 걸쳐서 진행을 하래요. 1초 기다렸다가 진행하는데 iteration count infinite니까 바로 무한 반복이 됩니다. 자, 이때 animation direction이라는 속성이 새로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 animation direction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애니메이션의 진행 방향이에요. 자, 이 애니메이션의 진행 방향을 나는 네 가지 형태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alternate입니다. 2회 이상 반복이 될 때 지정을 해줄 수 있는 속성값이, 자, alternate라고 하는 요 속성값이에요. 그러면 자, 이 속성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 아까 애니메이션이 red, orange, yellow, green, blue, navy, indigo, red. 그 다음에 다시 red, orange, yellow, green, blue, navy, indigo, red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지? 끝나면 처음으로 되돌아가서 돌아갔죠? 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해서 색깔 변화가 되는 걸 보세요. Blue, navy, indigo, red. 그 다음에 오렌지가 아니에요. 색깔을 잘 보세요. 뚫어지게 보세요. 유심히 보세요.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쭉 순서대로 가다가, 순서대로 쭉 가요. 순서대로 쭉 가다가 얘네들이 여기에서 다시 거꾸로 올라가.
0에서 100%까지 순서대로 진행을 해요. 그랬다가 100%가 됐을 때 애니메이션이 다시 75%, 그 다음에 62.5%, 50% 이런 식으로 거꾸로 진행하는 거야. 다시 되돌아왔다가 다시 되돌아가요. Alternate는 반복적인 속성에 의해서 실행이 되게 되는데 최소 2회 이상이 진행이 돼야 돼. 그랬을 때 0에서 100%까지 갔다가 다시 reverse 100에서 0% 형태로 갔다가 0에서 100% 형태로 되돌아가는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 외에 animation direction에 줄 수 있는 속성이 뭐가 있냐면, 자, 여기에 reverse라고 하는 속성을 줄 수가 있어요. Reverse 속성은 정방향이 아니라 역방향으로 애니메이션을 실행하는 값입니다. 그 역방향으로 실행한다는 얘기는 0%에서부터 실행을 하는 게 아니라 100%에서부터 0%로 실행을 해요. 거꾸로. 그러니까 거꾸로 실행하는 방향이야. 그럼 얘를 줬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어떻게 가? Red, indigo, navy, blue, green, yellow, orange, red. 다시 red, indigo, navy, blue, green, yellow, orange, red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거꾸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게 reverse. 이거 말고 또 뭐가 있냐면, 자, reverse 중에서도 alternate reverse가 있어요. 자, 이 alternate reverse 같은 경우에는 100%에서 0%로 갔다가 0%에서 100%로 다시 100에서 0, 0에서 100. 그러니까 시작 자체가 기본값이 0부터 가는 게 맞는데 0부터 가서 alternate는 100에서 다시 거꾸로 돌아가는데, 자, reverse가 걸려 있기 때문에 어떻게 간다? 100부터 시작을 해서 0으로 갔다가 0에서 다시 100으로 가는 이러한 형태가 바로 alternate reverse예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방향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쓰는 게 아무래도 굳이 쓴다면 alternate를 씁니다. 자연스럽게 뒤로 돌아가는 거예요. 전진했다가 후진했다가 전진했다가 후진했다가. 네, 이런 방식이다.